2021년 10월 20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드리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10장 1절에서 12절 진흙 같은 자의 외침입니다. 인생 살기가 정말 괴롭구나. 그러니 내 원통함을 터뜨리고 쓰라린 내 마음을 토로할 것이다. 내가 하나님께 말씀드립니다. 나를 정죄하지 마시고 주께서 무슨 이유로 내게 이러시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주께서 손으로 지으신 나는 억압하고 멸시하시면서 도리어 악인이 꾀하는 일은 좋게 보시는 것이 선한 일입니까? 주께 있는 것이 육신의 눈입니까? 사람이 보듯이 보십니까? 주의 날이 사람의 날과 같습니까? 주의 해가 사람의 해와 같습니까? 내 잘못을 찾고 내 죄를 탐색하시다니요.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것을 아시고 나를 주의 손에서 빼낼 자가 없음도 아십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나를 두루 다듬어 주셨는데 이제 와서 나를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주께서 나를 진흙같이 빚으셨다는 것을 잊지 마소서. 나를 다시 흙으로 돌려보내시렵니까? 주께서 나를 우유같이 쏟아붓고 치즈같이 굳히지 않으셨습니까? 내게 가죽과 살로 옷 입히시고 뼈와 힘줄로 짜서 나를 만들지 않으셨습니까? 주께서 내게 생명을 주시고 은총을 베푸셨고 나를 돌보시고 내 영혼을 지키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오늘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 자리로 나가기 원합니다.
마음이 상한 자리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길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10월 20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떤 대상이나 상황이 이해되지 않을 때 그 힘든 경우를 경험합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갈대라고 얘기했던 그 파스칼의 말도 있지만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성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해가 되어야 받아들이고 이해가 되어야 그렇게 행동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의 그 만남이나 또 다른 문화와 사고방식을 경험할 때 우리는 이해되지 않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부를 비롯한 여러 많은 인간 관계에서 갈등을 경험하기도 하고 세대 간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이민자로 새로운 땅에서 경험하는 문화적 충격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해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오늘 본문에서도 욥이 이해되지 않는 이 고통의 상황 속에서 결심한 듯이 자신의 그 불평과 괴로움을 쏟아냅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살기가 정말 괴롭구나. 그러니 내 원통함을 터뜨리고 쓰라린 내 마음을 토로할 것이다. 내가 하나님께 말씀드립니다. 나를 정죄하지 마시고 주께서 무슨 이유로 내게 이러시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욥은 하나님께 솔직하게 자기의 마음을 털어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고난을 주신 그 이유를 알려달라고 요구하는 거죠. 사실 지금 욥이 힘든 이유는 그 고난 자체라기보다는 이 고난을 받고 있는 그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고난받고 있는 자기의 상황이 이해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모습을 볼 때 욥 또한 그 친구들과 같은 그런 신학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인과율입니다. 어떤 행동에 대한 결과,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기본적인 원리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다만 욥과 이 친구들의 차이는 이것입니다. 친구들은 하나님의 이 기본적인 작동 원리가 잘 진행되고 작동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반면에 욥은 자기의 개인적인 이 고난의 경험을 통해서 이 기본 원리가 잘 작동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기본 원리대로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도록 얘기하고 있는 거죠. 친구들은 이 기본 원리를 적용해서 욥의 고난의 이유가 욥의 죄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욥은 자신에게 도무지 죄를 찾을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시는 것이냐 이렇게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원통하고 쓰라린 마음으로 정죄하지 말아달라고 하나님께 탄식하고 있는 거죠. 욥은 계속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원망하듯 이야기합니다. 3절부터 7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손으로 지으신 나는 억압하고 멸시하시면서 도리어 악인이 꾀하는 일은 좋게 보시는 것이 선한 일입니까? 주께 있는 것이 육신의 눈입니까? 사람이 보듯이 보십니까? 주의 날이 사람의 날과 같습니까? 주의 해가 사람의 해와 같습니까? 내 잘못을 찾고 내 죄를 탐색하시다니요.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것을 아시고 나를 주의 손에서 빼낼 자가 없음도 아십니다.
욥은 왜 하나님께서 사람처럼 행동하시냐고 하나님께 질문하듯 원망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육신의 눈, 사람의 눈을 가신 것처럼 그렇게 보시냐고 말하고 있고요. 주의 날과 해가 사람의 날과 해와 같은 것처럼 왜 이렇게 행하고 계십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잘못을 찾고 있는 이 사람들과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 계시지 않냐고 원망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욥의 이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왜 사람처럼 행동하시냐라고 말하고 있는 이 욥 자신이 오히려 하나님처럼 행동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스로가 하나님의 위치에 서서 하나님 이렇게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럼에도 욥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만드신 것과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손으로 자기를 지으셨다는 것, 그리고 주의 손에서 아무도 자기를 빼낼 자가 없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욥은 이 상황 속에서도 그런 하나님의 모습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첫 번째 책이 어떤 책입니까? 창세기죠. 그 창세기 1장 1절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성경을 하나님께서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자신을 창조주로 알리시면서 성경 말씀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중요하기 때문 아닐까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고 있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모습이 있을까요? 욥은 이 사실은 잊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의 이해의 폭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고 있는 듯합니다. 오늘 본문 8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나를 두루 다듬어 주셨는데 이제 와서 나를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주께서 나를 진흙같이 빚으셨다는 것을 잊지 마소서. 나를 다시 흙으로 돌려보내시렵니까? 주께서 나를 우유같이 쏟아붓고 치즈같이 굳히지 않으셨습니까? 내게 가죽과 살로 옷 입히시고 뼈와 힘줄로 짜서 나를 만들지 않으셨습니까?
욥은 하나님께 질문을 쏟아놓습니다. 나를 만드시고 다듬으시더니 왜 멸망하시려 하십니까? 나를 진흙같이 빚으시더니 왜 다시 흙으로 돌려보내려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유같이 쏟아부어 치즈같이 나를 굳히시지 않으셨습니까? 뼈와 힘줄로 짜서 가죽과 살로 옷 입히지 않으셨습니까? 욥은 질문합니다. 하지만 이는 질문이 아니라 원망이죠. 욥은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는 믿고 있지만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고 있는 듯합니다. 여러분, 두꺼비 집 짓기놀이 다 아시나요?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물기가 있는 흙과 모래를 한 손 위에 놓습니다. 그리고 그 위를 흙으로 덮죠. 흙을 많이 쌓아 올리고 잘 두드려서 단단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흙 아래에 있는 그 손을 조심스럽게 빼면 동굴과 같은 집이 만들어지죠. 여러분, 이때 했던 노래 기억나십니까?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따라하신 분 계십니까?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두꺼비 집을 만들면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런저런 장식을 하기도 하고 곤충이나 어떤 물건을 그 안에 넣기도 했죠. 그리고 다 놀고 나면 어떻게 하셨나요? 어떤 경우는 그냥 그 두꺼비 집을 두고 가기도 하고 또 발로 밟아서 무너뜨리고 가기도 하죠.
만든 사람이니 그렇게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하고 갑니다. 욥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진흙처럼 빚으셨음을 기억해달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자기가 진흙과 같은 존재라는 그 사실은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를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본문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사야 29장 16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일들을 뒤집어 엎어 마치 토기장이를 진흙처럼 생각하고 있구나. 만들어진 것이 만드신 분에게 그가 나를 만들지 않았어 라고 말할 수 있느냐? 빚어진 것이 그것을 빚으신 분에게 그는 아무것도 몰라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아멘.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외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말씀처럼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는 것도 맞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런 진흙 같은 존재인 우리를 자녀처럼 기억하시고 사랑해 주신다는 것이죠. 시편 103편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기듯 여호와께서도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신다. 우리의 체질을 아시고 우리가 흙임을 기억하시기 때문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욥처럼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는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고난에는 힘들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말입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그 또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했지만 인생의 어려움 앞에 그 힘듦과 아픔과 배신의 그 고통을 또 이에 대한 저주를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모든 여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그것입니다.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 그 존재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욥도 그러했습니다. 이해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도 오늘 본문 12절 말씀이 꼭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게 생명을 주시고 은총을 베푸셨고 나를 돌보시고 내 영혼을 지키셨습니다.
원망들의 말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지만 욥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전도서 12장 7절 말씀입니다. 육체가 본래 왔던 흙으로 돌아가기 전에 영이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그분을 기억하여라. 아멘. 가장 지혜로운 전도자의 권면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를 흙으로 빚으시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호흡을 불어 넣으셔서 하나님처럼 우리가 호흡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져 버렸습니다. 그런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창조주께서 흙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를 다시 하나님처럼 되게 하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진흙과 같은 우리의 외침은 이제 바뀌어야 합니다. 원망이 감사가 되어야 합니다. 절망에서 소망으로 옮겨져야 됩니다. 탄식에서 찬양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를 위해 피조물이 되신 그 창조주의 사랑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오늘 하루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려움의 상황 속에 때로 우리가 창조주 되신 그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기억하지만 창조주의 주권은 기억하지 못하여 진흙인 우리가 하나님의 진흙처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흙과 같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처럼 되시고 우리를 하나님처럼 만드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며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